10월 넷째 주간 주일 예배 오늘 전해드린 말씀은 하박국서 1장 1절에서 4절 신앙인의 역할이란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패역한 세상 중에서도 의인을 찾고 계시며 그들을 통해 범세계적인 회개를 촉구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명을 바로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가진 자들의 불의와 넉멸이 판을 치고 가난하고 힘없고 소외된 자들의 생존권이 위협당하는 세상에서 신앙을 가진 자들은 정의를 외치며 몸소 실천하는 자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확신하며 앞서서 정의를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하며 또 용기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하박국서 1장, 2장입니다. 2장 1절에서 4절 본문, 하나님의 묵시라는 본문 내용입니다. 하박국이 하나님께 받은 매우 중요한 내용이 본문 가운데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습니다. 하박국은 파수하는 곳 성루에 서서 자기가 질문한 내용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들은 그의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급한 사람들은 자기의 생각을 말하게 되기 쉬우며 이것은 주의 일꾼으로서 취할 태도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4절입니다. 바울 신학의 주제가 되었고 루터가 종교개혁의 기수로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메시지가 바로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하박국의 묵시인 것입니다. 칭의를 위한 유일한 전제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불가능하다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느 민족 누구든지 믿음으로 의롭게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 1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1장입니다.
이사야 1장 10절에서 17장 본문 내용으로 본문의 참된 신앙이란 본문 내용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처럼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사야는 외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외식주의입니다. 이스라엘은 신앙이 있다고 하면서도 형식주의에 사로잡혀 있었고 경건의 모양은 있었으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형식적인 예배와 외식적인 기도를 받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실이 없는 예배는 받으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헛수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예배 행위는 헛수고에 불과한 것입니다. 성전의 마당만 밟을 뿐인 것입니다. 그들의 절기를 지키고 제물을 많이 바쳐도 피 묻은 손으로 드린 더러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하셔서 제물을 받으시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 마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먼저 자기 자신을 깨끗게 해야 합니다. 즉 회개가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행을 거치고 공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의지할 데 없는 고아를 위하여 정성을 쏟고 불쌍한 과부를 돌봐주어야 합니다. 이것은 또한 참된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진실한 신자는 형식도 단정해야 하지만 내용이 충실해야 합니다. 경배라는 것은 쏴 프로스케네오, 존경의 표시로서 그 대상 앞에 자신을 숙임을 뜻합니다. 이러한 예법을 지키는 사람은 무릎을 꿇고 앞 이마를 땅에 대물어서 경의를 표시했습니다. 다음은 시편입니다. 시편 119편입니다.
119편 137절에서 144절 말씀과 성도라는 본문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죄를 지적하거나 정죄하는 율법이 아니고 그것을 믿고 순종하는 성도로 하여금 생명과 구원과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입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바로 판단하시고 또 성실히 당신의 말씀대로 성취하십니다. 137절과 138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는 하나님 자신의 의로우심에 근거합니다. 하나님의 권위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가 인간에게 명령하신 말씀이지 하나님의 의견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의 말씀에 대하여는 지위가 높은 군함들도 순종해야 하며 지위가 낮은 종들도 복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이렇게 엄격한 명령이만큼 그것에 순종치 않는 자는 형벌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137절에서 138절입니다. 세상의 것들은 변해도 주의 말씀은 영원히 변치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진실한 성도입니다. 성도는 원수들, 배교자, 여기서는 배교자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릴 때 더욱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애호한다라는 것입니다. 139절에서 140절입니다. 환난을 당하고 비천한 자리에 처해도 성도는 이것을 굳게 지킨다는 것입니다. 141절과 143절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애호하는 자기 자신의 이해관계보다 하나님 말씀의 권위를 세우기 원한다는 것입니다. 130절입니다. 성도는 주님의 계명을 영원히 승리의 비결로 알고 단단히 붙잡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난 때에도 계명을 기뻐하며 지킵니다. 지킨다라고 말씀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가 지켜야 할 명령이요 삶의 기준인 동시에 성도에게도 능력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사모하며 날마다 묵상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씀이란 것은 다바르, 로고스, 성경은 문자 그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창조 활동을 의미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시편입니다. 시편 32절로 가보겠습니다. 32절. 32절에서는 32절 3절에서 5절입니다. 회개하는 자의 용서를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복을 원하는 사람들이 추구해야 하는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문제는 죄의 문제입니다. 즉 죄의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통은 이것의 전제 아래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분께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먼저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죄를 토설에 내어버리는 회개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의 은신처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신자든 불신자든 남녀노소 빈부와 귀천을 불문하고 모든 사람은 복을 희구한다라는 것입니다. 은신처란 피하여 숨는 곳, 환난에 보호를 받는 곳인데 그분은 회개하는 사람에게만 은신처가 되신다는 것이고요. 다윗은 회개함으로 그분의 보호 아래 있을 수 있었고 구원의 노래를 부를 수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회개라는 것은 슈브, 메타노에오, 첫째 마음의 변화, 둘째 후회나 양심의 가책, 셋째 윤리 종교적 의미에 있어서 죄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등의 여러 개념을 함축하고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다음은 신약성경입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후서 1장입니다. 1장 1절에서 4절까지 본문 내용, 고난 중의 위로라는 본문 내용입니다. 먼저 1절에서 2절에 데살로니가 교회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고난 속에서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는 마음이 간절해졌습니다. 이에 주의 재림이 임박했으니 이 세상의 삶은 무가치하게도 여겨 일상생활을 팽개쳐버리는 사람들도 생겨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핍박과 고난 중에 있는 신자들과 그릇된 종말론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는 교회를 위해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3절에서 4절입니다. 바울의 격려에 대한 내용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신자들로 인하여 감사한다고 말씀함으로써 그들을 격려하였습니다. 감사의 내용은 핍박 속에서도 그들의 믿음이 점점 자라고 사랑은 더욱 풍성해졌으며 고난 가운데서도 잘 인내하였다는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과 살아있는 교회가 갖춰야 할 표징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데살로니가후서 10절에서 12절 본문 고난 중의 기도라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중보의 기도는 언제나 필요한 것입니다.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신자의 합당한 삶을 위한 기도입니다. 11절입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은혜와 사랑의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생활 가운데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드러내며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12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얻을 영광을 위한 기도입니다. 신자는 자기 생활을 통하여 주 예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의 이름이 높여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신자의 선하고 아름다운 삶을 통하여 그들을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사랑하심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표현합니다. 신자가 얻을 영광을 위한 기도입니다. 신자의 삶에 하나님께서는 친히 간섭하시고 섭리하십니다. 그의 앞길을 형통하게 하시고 그의 모든 생활이 평탄하고 윤택하게 하셔서 모든 사람이 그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종국에는 심판주이신 주님께 높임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신자의 삶을 바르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기도와 같이 신자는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통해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기도라는 것은 테필라 프로시케 생활 가운데 일어난 여러 가지 상황에 대처해서 신자들이 취하는 하나님의 교제의 한 형태를 말합니다. 기도의 중심 요소는 찬양과 간구입니다. 다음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9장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삭개오의 회심이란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본문 내용은 여리고의 세리장이요 부자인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열심으로 본문을 사람은 나면서부터 보고 배우고 체험함으로 아는 것이 많아지고 경험이 쌓여서 사물을 보는 식견이 있게 됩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가 어떤 분인가를 보고 알기를 원했습니다. 마침 예수님이 여러 여리고를 지나실 때 그는 신분도 체면도 다 내어던지고 뽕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결단으로 예수님은 삭개오의 열심을 보고 내 집에 유하여야 하리라 5절입니다. 라고 제안을 하셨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 왜 삭개오에게 제안을 했을까? 진리를 향한 그의 열심과 자신의 부족과 잘못을 인식하는 겸손과 신앙의 태도가 예수님의 마음을 껄게 했던 것입니다. 그는 즉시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회개하는 신앙으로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 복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삭개오는 은혜로운 말씀을 듣고 그의 마음이 감동되어 지난날에 잘못된 것이 생각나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네 것을 토색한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나이다. 8절입니다. 이런 회개가 참 회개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회개입니다. 참된 신앙은 결단의 결과로 행위가 요구됩니다. 예수님은 만족하셔서 크게 기뻐하시며 삭개오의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회개란 것은 슈보, 메타노에오, 첫째 마음의 변화, 둘째 후회나 양심의 가책, 셋째 윤리, 종교적 의미에서 죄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등의 여러 개념들을 함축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심으로 10월 넷째 주 종교개혁주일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의 하나님, 세상의 핍박과 핍박은 일시적이며 고난, 육체적인 고난이 있을 뿐이오나 정말 두려워해야 할 분은 영혼의 생명을 쥐고 계신 하나님이심을 제가 믿습니다. 평소에 언제나 하나님을 계산해 놓고 살기를 원합니다. 외식하거나 잠깐 고통을 면하려고 비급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주의 나라를 구하는 가운데 주의 오심을 기대하고 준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제가 세상의 의식주에 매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필요를 아시고 공급하실 것을 믿습니다. 영원한 기쁨과 복락을 예비하고 계시는 주님, 정신없이 돌아가는 세상에 마음이 빼앗겨 먹고 자고 즐기고 돈 버는 생활에 전념하다 주의 책망을 받을까 두렵사오니 저를 항상 깨어 기도하는 자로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수단으로 이 세상의 이익을 추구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시대의 징조를 보여주시는 하나님, 세상을 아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 나라의 징조에 더 민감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여하기를 원하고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